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삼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이십 절까지입니다. 쓰는 기도 일기 육십사 쪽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주를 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우리의 마음을 모아 축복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을 살아가는 원칙이 되게 하소서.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를 바로 알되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세상 나라도 존재해야 하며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믿음을 가지게 하소서. 이 나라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결코 제한되지 않도록 교회 생태계가 살아나게 하시며 국가는 교회를 응원하고 협력하게 하소서. 교묘한 술수와 음모가 도사리고 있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절대로 제정되지 않도록 입법자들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소서. 사람의 평등이 아닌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동성애 제약들이 끊어지게 하시고 동성애를 미화하거나 합리화하는 법들이 제정되지 않게 하여 주소서. 결혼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남자와 여자만이 한 몸을 이루는 신비를 알게 하셔서 결혼을 기피하지 않게 하소서. 생명의 주권을 하나님께 있으니 생명을 함부로 끊는 죄악을 저지르지 않게 하소서. 자살과 낙태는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것이오니 자살과 낙태법을 교묘하게 합리화하려는 세력들을 물리쳐 주소서. 성령님의 인도와 감동으로 하나님 나라가 서게 하시고 이 땅의 나라도 성령님의 감동 따라 살아 우리나라에 회개의 은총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새 바람을 보내셔서 다시 한번 이 땅에 영적 부흥기가 도래하게 하소서. 엠비씨 센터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엠비씨 센터가 잃어버린 양을 찾아오는 복음의 통로, 복음의 문이 되게 하소서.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선포하시는 말씀과 쓰임받는 사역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온 교회가 경험하게 하소서. 주여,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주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고 말씀하신 주님, 이목구비 사지백체 오장육부에 있는 온갖 질병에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고백하지 못한 모든 질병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으로 행동하는 교회가 되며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게 하소서. 주여, 그리스도의 연합 안에 있는 교회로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이 시간 주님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이 온전히 주님의 시간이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는 주님, 이 시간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 예물 드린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그들 삶 가운데 계셔서 주님의 은혜 누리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제 저의 열 가지 감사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둘째, 만남 중 유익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셋째, 새벽에 깨우셔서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넷째, 저의 약점을 보여주시고 개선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다섯째, 먹는 것에 즐거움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여섯째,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일곱째, 나의 죄를 알고 회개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여덟째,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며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아홉째, 주를 찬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열째, 동생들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소식에 감사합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Everyday 감사 행복 인생을 함께 다짐합니다. 열 가지 감사는 누구나 날마다 감사운동, 감사 생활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매일 열 가지 감사 기록으로 감사 인생, 행복 인생 되십시오. 저의 열 가지 감사가 성도님들에게도 열 가지 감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열 가지 감사가 백 가지 감사로, 백 가지 감사가 everyday 감사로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만이 참 신임을 알게 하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혹시 뉴턴의 운동 법칙 중 제삼 법칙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어, 바로 유명, 그 유명한 작용, 반작용 법칙입니다. 이 법칙은 어, 모든 물건은 외부의 힘을 받지 않고, 어, 받지 않고서는 움직일 수 없다. 즉, 물건 스스로 힘을 만들어내서 움직일 수 없다라고 이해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쉽게 이해하, 이해하자면 공이 하나 있다면 그 가만히 있는 공이 어, 손으로 밀어야 혹은 발로 차야 움직이지, 어, 움직일, 움직일 수 있고, 가만히 있는 공이 스스로 힘을 만들어서 움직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한국에서 아이엠에프가 터졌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대다수의 분들이 그때 시절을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당시 환율이 거의 이천 원대로 올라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었고 그에 따라 교회도 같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교회가 힘들다 보니 한국 교회에서 후원받는 어, 저희 부모님 같은 선교사님들도 어, 많이 힘든 시절이었습니다. 어, 그 당시에 저희 가족은 코스타리카에 있었고, 그리고 하루하루 사는 것이 정말로 힘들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어, 당시에 어, 기본 식사가 밥에 그냥 간장 뿌려서 먹는 게 기본이었고, 그리고 계란말이가 나오면 정말로 최고의 만찬이었습니다. 어, 그렇게 힘들게 살고 어, 먹을 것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어, 그렇게 했지만 교회를 가면 그나마 제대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어, 주일 예배가 끝나고 어, 점심을 같이 먹을 수 있었는데요. 그것은 아무, 아주 맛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집밥보다 더 맛있다 보니 어, 정말 불평 하나 없이 어, 맛있게 먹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어, 교회가, 교회를 가는 것이 정말로 제게는 기쁨이었고, 거기다가 친구들도 있다 보니 어, 기쁨은 어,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
정말로 힘든 시기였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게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고 어, 교회에 오는 기쁨을 알게 하셨습니다. 아마 이 때문에 제가 목회자의 길을 걷기, 어, 걷기로 다짐했던 것이 아닌지 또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경제적인 어려움이란 작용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반작용으로 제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또한 주셨습니다. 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히스기야에게 나라의 위기라는 작용 가운데 어떠한 반작용이 있었는지 내용 관찰을 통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관찰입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앗수르 왕의 편지를 받아들고 히스기야는 어떻게 합니까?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아멘. 앗수르 왕은 아마도 피를 하나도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예루살렘을 차지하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의 경력을 쭉 읊으면서 예루살렘도 똑같이 행복하지 않으면, 빨리 항복하지 않으면 이렇게 될 수 있다라며 위협을 합니다. 어, 앗수르는 실제로 많은 나라들을 정복하였고 그리고 많은 성들을 공략하여 무너뜨렸습니다. 수차례의 전투에서 이겼고 많은 땅을 정복하였습니다. 그 정복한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믿고 따르던 신들을 앗수르의 신이 이겼고 그리고 그 무릎 앞에, 아, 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러니 여호와 하나님도 그 신들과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같은 방법으로 모욕을 하고 그리고 어, 모욕을 하고 그리고 전투를 하여서 어, 이겨 어, 그 신들이 어, 무릎을 꿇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런 모욕을 히스기야는 참지 못하고 그 편지를 가지고 하나님께 보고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위기가 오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막 뛰어다닙니다. 바쁘게 뛰어다니며 여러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한 금전적으로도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합니다. 문제가 닥치고 위기가 오면 먼저 하나님께 달려가야 합니다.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혼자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보다, 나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보다 확실한 해결사, 실패 없이 백 퍼센트의 성공률을, 성공률을 보이시는 우리 왕 하나님께 달려가야 합니다. 혼자 하려고 하면 분명 일이 꼬이고 실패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러기 전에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나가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내용 관찰 이 번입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한 내용의 주된 초점은 무엇입니까? 십칠 절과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히스기야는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며 다른 나라에서 믿는 신들은 전부 가짜이며 그리고 죽은 신이며 그저 사람의 손에 의해 만들어졌고 사람들의 상상력 속에 있는 아무 가치 없는 신이란 것을 알고 있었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창조주이시며 이 모든 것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거짓된 신을 믿는 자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욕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듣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시고, 어, 보이시면 온 세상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알게 될 것이고, 그리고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기도를 합니다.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앗수르는 지금 예루살렘을 치기 위해서 십팔만 오천 명을 끌고 왔습니다. 어, 이 십칠만, 아, 십팔만 오천 명이 어, 전부 전투병, 전투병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유다는 이 대군을, 어, 이길 힘이 없었습니다. 싸움이 터지면 백 퍼센트 지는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반드시 위기가 찾아올 것입니다.
아무리 조심하며 산다고 해도 인생의 위기는 꼭 찾아오게 돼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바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 위기로부터 구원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위기에서 빠져나오면 끝입니까? 아닙니다. 나의 위기와 주님의 구원을 통해 하나님만이 영광 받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죽음의 골짜기에서 우리를 구원해, 구원해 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만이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나며 높아지길 바라며 기도해야 합니다. 이 새벽 기도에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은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만 높이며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조이삭을 사용하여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아지고 존귀케 되며 교회의 영광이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